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을 한 걸음 더 미래로 데려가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캠퍼가 아니라 6바퀴로 달리는 슈퍼 어드벤처 beast입니다. 바로 이것이 현대 6 × 6 슈퍼 캠퍼입니다. 파워, 럭셔리, 그리고 어드벤처가 하나로 합쳐진 머신이죠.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매트 블랙 아머드 바디, 공격적인 스탠스, 그리고 6개의 거대한 오프로드 휠이 이 차량의 존재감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전면부에는 날카로운 LED DRL, 현대 시그니처 그릴, 그리고 roof rack 위에는 heavy duty light bar. 이 모든 요소가 이 캠퍼를 진정한 expedition monster로 만들어줍니다. 트리플 액슬 구조는 단순한 안정성뿐 아니라 이 차량의 towing 성능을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Wide fender, 높은 지상고, 그리고 전면부터 후면까지 이어지는 전술적인 바디라인. 이 디자인은 시작부터 끝까지 강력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진정한 럭셔리 어드벤처가 시작됩니다. 실내에는 프리미엄 시트, 부드러운 ambient 조명, 스마트 수납 공간, 디지털 컨트롤, 그리고 이동형 럭셔리 스위트를 연상시키는 모던한 인테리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이든 오프로드 exploration이든 이 내부의 편안함은 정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6 × 6 슈퍼 캠퍼에는 다양한 expedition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Roof 장착형 storage 시스템, all-terrain 서스펜션, heavy duty 오프로드 타이어, 그리고 어떤 지형도 쉽게 넘어가는 multi mode drive 시스템까지. 이 캠퍼는 단순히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모험을 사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하이웨이든 산악 지형이든 사막이든 완전히 off-grid 지역이든 현대 6 × 6 슈퍼 캠퍼는 어디서든 그 힘과 안정성을 증명합니다. 6개의 타이어가 주는 강력한 접지력, 그리고 heavy 서스펜션의 완벽한 컨트롤, 이 모든 것이 이 차량을 멈출 수 없는 expedition machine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현대 6 × 6 슈퍼 캠퍼의 cinematic walkaround였습니다. 파워, 럭셔리, 어드벤처가 하나의 프레임에 담긴 차량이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미래형 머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계속 탐험하고 계속 모험하세요.